고양이 뺏겼다, 동언니.
괜찮아, 왜? 하얀색 토끼와 고양이. 오늘 너랑 나야.
아, 그렇군요. <laughs>
오늘 구사지가 MC를 맡았는데 여러분들 오늘 재밌는 하루 보낼 수 있게 저희가 텐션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수원이 마이크 좀 맞춰주세요. 저도 열심히 텐션을 올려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앉아서 대화를 나눠보도록
네, 좋아요,
네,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멤버들 다리 조심해 주시고요.
네.
네, 오늘 저희 드림캐쳐가 여러분들하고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콘서트를 마련해 봤어요. 어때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네! 재밌을 것 같나요? 네! 뒤에도 분발해주세요.
<laughs> 오늘 우리 썸녀들 뭐 하고 왔어요?
인기가요?
정말? <laughs> 다들 밥은 먹었어요? 김치덮밥 먹었다고요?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오늘 저희는 돈가스 먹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들 이렇게 좋은 하루 보내다 와서 좋네요.
맞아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토크 콘서트라고 하길래 뭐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항상 우리 썸냐들이 저희 얘기를 많이 들어주잖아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저희 드림캐쳐가 썸냐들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어서 이 토크 콘서트를 열게 되었습니다.
오! 저희가 팬카페에서 우리 썸냐 분들의 고민을 이렇게 받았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고민 상담 글 쓰신 분, put your hands up! 오. 과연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저희가 골랐는지 안 골랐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가 바로 꿈둥이들의 고민 상담소. 네, 오늘은 여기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고민을 저희가 해결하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썸냐들이 되게 많은 고민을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많이 뽑지 못했어요.
네.
하지만 정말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은 한번
네.
자, 고민을 제가 나눠드릴게요.
네.
요즘 고민 많아요?
내가 두 개 가져가.
맞아. 고민 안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쵸?
맞아요. 고민이 없으면은 산다고 할 수가 없죠. 맞아요. 고민이 없으면은 말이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한번 다현이 우리 막내부터 네.
아, 저부터요? 네.
사연을 읽고 해결하도록 하겠는데, 뭐 우리 들으면서 우리 다른 멤버들도 이 사연을 들으면서 생각나서 좀 전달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얘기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9학번 새내기 대학생이고요. 스마트 ICT 융합공학과라는 학과에 다니고 있어요. 이 학과 공부가 적성에도 안 맞고 재미도 없어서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던 건축학과로 전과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학기부터는 건축학과 수업 몇 개를 듣는 중인데 완전 재밌는 거 있죠? 그런데 주변에서 모두 저를 말려요.
왜요?
컴퓨터 관련 학과는 취업도 잘 되고 신생학과라 학교에서 밀어주는 학과라고요. 그런데 전 재미없는 공부 4년 하고 재미없는 직장 다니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공부하고 하고 싶은 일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주변 어른들이 자꾸만 말립니다.
네.
처음엔 고집을 좀 피웠는데 계속 전과하지 말라 하니 흔들려요. 어떡하죠? 라고 보내주셨어요.
고민이네요, 이거 정말.
아, 저는 정말 정말 고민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저라면 솔직히 처음에는 전과를 하지 말라고 하려고 했어요.
왜요, 왜요?
어쨌든 인생에 이제 수를 많이 봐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근데 또 어쨌든 나의 비전만 내 앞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정말 잘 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이게 나랑 너무 잘 맞아서 이게 정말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고, 그 나의 인생은 그 아무도 몰라요. 만약에 이걸 선택을 안 해서 정말 후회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전과를 해서 꼭 하고 싶은 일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허. 살짝 우리 팀에서 답정너인 사람 put your hands up?
왜 안 하시죠? <laughs>
아, 왜 손을 안 들지?
왜 안 하시죠? 진짜 마치 자기는 아니라는 듯이.
네, 멤버들 모두가 저를 선택할 줄 몰랐어요.
보통 이런 고민에서는 좀 답정너인 성격을 가진 사람이 그래도 좀 바로바로 해결을 할 수 있잖아요. 지우가 이 사연을 들었을 때는 어떤 생각이 들는지 되게 궁금했어요.
저는 그냥 제 갈 길 갈 것 같아요.
본인 하고 싶은 거 한다.